나는 기억의 꽃밭에서 오래도록 함께해줄 색을 찾아 헤매지.
그 세계에 가서도 다채로운 빛깔로 물든 하늘을 볼 수 있으면 좋겠어. 그 세계의 푸른 숲이 모험가의 영혼을 반겨주면 좋겠고, 그 세계의 쪽빛 바다가 먼 곳으로 향하는 배를 지탱해주면 좋겠어. 화산도 빼놓으면 안 되겠지. 화산은 위험하지만 화산이 퍼뜨린 대지엔 놀라움 또한 담겨 있으니까. 물론 우리의 그라피티도. 이 반짝임이 없으면 밤의 색이 얼마나 단조롭겠어?
음, 마지막은?
어. <laughs> 마지막으로 역시 모두가 나의 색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.
마지막으로 역시 모두가 너의 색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. 결국은 그냥 두루마리 염색 기술이네 뭐.
내가 너에게 부탁하고 싶은 건 두루마리 염색만이 아닌걸. 잘 있어, 친구.
기억으로 색을 담아내는 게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사명 아닐까? 그럼 사람들이 종이와 글자의 흑백 속에 묻혀 잊히지 않을 테니까.
네.